이공계 진로체험 경기이룸학교는 미래의 이공계 진로를 꿈꾸는 초, 중, 고등학생 대상으로 진로 선택을 돕기 위한 이공계학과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공계 진로체험 경기이룸학교는 아이오티와 에이아이, 어, 그리고 디지털 툴을 활용한 건축 공간 만들기, 그리고 드론 분석과 촬영, 그리고 캐리커처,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제 브이알을 활용한 시각 공간 디자인 시뮬레이터 체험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이 생명공학 분야인 반려견 기초훈련까지 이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생들에게는 어떤 자기 진로와 탐색 이런 기회를 갖게 될 수 있고, 어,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진로와 또 취업, 창업의 어떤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저희 교수진이 잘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공계 진로체험 경기 이룸학교에서 컴퓨터 수업도 듣고 강아지 훈련도 시켜서 도움도 많이 되었고 주말마다 여기 와서 수업을 들으니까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전혀 생각도 못한 분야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신의 꿈과 인생의 목표를 실현하고 미래의 전문 직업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경기이룸학교가 도와드리겠습니다.